네,
네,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 나무의 전설입니다.
해피트리입니다.
아, 오랜만에 나왔는데 한 살 더 먹고 나왔습니다.
네, 아, 갈수록 시간이 빨라지네요.
<laughs> 맞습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 이 기념해가지고 JB가든센터가 굉장히 엄청난 신년 계획을 준비를 해왔죠.
네.
아마도 JB가든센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신 분들께서는 정말로 관심을 가질 주제 네 가지를 저희가 들고 왔습니다.
음. 네 가지요?
맞습니다.
아, 네 가지.
간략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첫 번째, 저희가 신상 카탈로그가 출간을 했다.
네.
지금 영상이 올라간 시점에서는 이미 발송이 되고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앰버서더를 모집을 합니다.
네. 앰버서더.
예, 저희를 대표해줄 정원가들을 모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뭐죠? 음.
그래서 홍보대사죠.
홍보대사인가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JB가든센터가 드디어 야생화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아, 세 번째. 네. 아, 야생화.
예,
정말 우리 이번에 정말 노력 많이 했죠.
정말로 노력 많이 했고 작년 한 해를 야생화 조사를 하고 어떤 야생화가 국내에 없는지, 그리고 우리 JB가든센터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야생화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조사를 했고 이미 입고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키워서 이번 봄에 출하할 예정입니다.
네. 사실은 저희가 야생화를 그동안 안 했었던 겁니다. 저희가 몰랐던 건 아니고요.
맞습니다.
네, 안 했었던 건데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조경에 대한 폭도 굉장히 넓어지고, 네, 필요하신 분도 굉장히 많아지면서 우리 또 하면 제대로 하잖아요.
네, 제대로 하죠.
네, 그래서 작년에 일 년 동안 준비를 해놓은 다음에 완벽하게 우리가 항상 제이비의 이 특징이 뭘까요? 똑같은 나무를 가져오더라도 더 좋은, 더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던 야생화도 정말 큰 한번 기대를 걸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번째 소식은 저희가 조경사업부를 설치를 했다는 겁니다.
네. 아, 조경사업부.
예, 저희 제이비가든센터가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가장 유명한 게 더제주 송당파크 알점, 그런 개인 기업 간의, 어, 이런 협업뿐만 아니라 이제는 지자체와도 굉장히 많은 컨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각종 이제 정원들을 정말로 많이 꾸미고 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일감이 쏟아지고 있어요. 요청이 너무나 많습니다.
음.
이제 제이비가든센터에 오셔서 많은 것들을 상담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좋은 정말 네 가지의 계획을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처음부터 한번 풀어 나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카탈로그입니다.
네. 한번 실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식물을 앞에 둬야 사람들이 잘 알지만은 저희는 직원이 우선인, 우선인 그런 기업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Hello World, 세상에 이렇게 저희를 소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주 좋은 재질로 해서 이렇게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네. 아니, 정말 이번에 딱 보면은 사진이 정말 기깔나게 잘 썼습니다.
잘 썼죠?
사진을 이렇게 많이 넣어가지고 정말 쉽게 볼 수 있게, 아, 이런 거 정말 화려하네요.
맞습니다.
아.
이번에 카탈로그 특징 몇 가지를 꼽자면요.
네.
일단은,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시작한 거지만은 이 곳곳에 큐알코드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아, 큐알코드도 있죠.
예, 예전에는 큐알코드가 좀 숨어져 있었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제는 큐알코드에 이렇게 초록색 테두리를 쳐가지고요.
네.
아주 사람들이 큐알코드를 잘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휴대폰만 대시면은, 어, 이 사람들이 지금 홍보하는 게 무엇인가, 그리고 이 상품에 대한 리뷰, 유튜브 우리 찍어놨던 소스들이 너무 많죠.
음. 맞습니다.
어, 야, 뿌띠 시리즈? 궁금한데? 휴대폰을 찍어보시면은 뿌띠 시리즈에 대한 영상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 읽는 것보다 실제로 눈으로 보면서 얼마나 좋겠어요. 국내 최초, 묘목 업계 최초 스마트 큐알 카탈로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가 잡지 형태로 많이 바꿨습니다. 그래서 사진들이 큼직큼직하게 많이 들어가면서 저희와 협력하고 있는 해외 파트너사들을 소개함과 동시에 그 안에서 무슨 어떤 종류의 식물들이 있는지를 잘 소개시켜주고 있고요. 더불어서 식물에 대한 좋은 정보들이 필요하시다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것들도 지금 그림으로 해놨지만은 그림 또 헷갈리지 않습니까?
네.
큐알코드 다 박아놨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한성 지도, 우리 지역은 이 식물이 괜찮을까, 월동육 이런 것들도 다 표시해놨거든요.
어, 작년에 우리한테 나무를 좀 구매해 주신 손님분들께도 발송이 돼 있을 건데, 아니 나 작년에 분명히 제이비 거 물건 많이 샀는데 왜 안 오는 거야?
네. 네.
지금 영상 보시면서 난 억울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신다고 하면은 제가 무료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뭐 인터넷으로 판매 많이 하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식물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어, 이렇게 카탈로그로 보내드리니까요.
네. 네. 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이 있죠. 앰버서더 모집입니다.
앰버서더.
저희 JB가든센터의 스타일, 이 유튜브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저희와 다르게 유튜버 이렇게 인스타 블로그에서 홍보하시는 분들을, 그 식물 사랑하시는 식물 러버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음.
그분들께 이 ambassador를 등록을 해가지고 식물을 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검증도 해주시죠.
검증도 해주시겠네요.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업로드를, 어, 저희가 협의 후에 업로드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프로모션 혜택까지 드리는 그런 것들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 ambassador 이미 몇 분을 추려가지고 메일로도 많이 발송을 드렸습니다.
아.
정기적으로 세미나도 열고요. 정보를 교환하는 자리도 만들 거고, 저희 이제 쇼가든이 이천이십오 년에 만들어지게 되면은 거기로 초청해가지고 저희 가든도 보여드리고 앞으로 나올 이, 삼 년 후에 나올 미래 수종까지 먼저 볼 수 있는 혜택.
아, 맞습니다. 네. 음.
거의 뭐 이러면 식물 박사 우리 비밀 노출 다 되는 거거든요.
이게 제가 봤을 땐 처음이니까 이렇게 되지, 두, 나, 다음부터는 아마 가입비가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아.
그래서 제이비가 이제 ambassador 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이런 제이비 파트너스, 어, 인증업체 이 명판을 같이 드립니다.
아, 명판.
그렇기 때문에 이 로고만 보시더라도 이제 식물업계는 다 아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까지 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제이비 왔을 때 모르셨던 분들이 항상 왔을 때 이런 말 합니다. 아, 내가 좀만 더 빨리 올걸.
아, 맞아요.
예. 내가 작년에 어, 이렇게 해서 돈을 얼마를 썼는데, 이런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이런 ambassador 효-, 활동을 통해서 그분들이 조금이라도 빨리 우리 JB가든센터를 알게 된다고 하면은 정말 서로 좋은 시너지 효과가 발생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저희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상생입니다.
상생이죠.
저희도 물건을 홍보를 하지만은 여러분들 정원을 더 밝게 빛내주고 프로모션 혜택을 들으면서 직접 이 식물에 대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폭을 넓혀갈 수도 있겠죠.
맞습니다.
그런 것들을 노하우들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믿고 맡겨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앰버서더를 신청하시는 분들은 어, 인스타, 유튜브, 블로그 이런 전반적인 것들에 모두가 아니더라도 한두 개 정도는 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네. 음. 아, 맞습니다.
예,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식물에 대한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요.
왜냐면 또 우리가 뭐, 뭐 한 이백 명, 삼백 명을 할 수는 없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한정적인 자리가 차 있고 그분, 그분들 중에서도 우리 이 제이비 그리고 우리 제비님들 위해서 활발하게 활동을 해주실 그런 분들을 모셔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는 말씀, 예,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앰버서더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전화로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네, 정말 핫한 소재죠.
핫한 소재입니다.
핫합니다.
네, 야생화.
야생화.
꾸준히 말씀드리자마는, 드리지만은 못한 게 아니라 안 했다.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아, 나무의 전설이 반대했다.
크게 반대하셨죠.
크게 반대했었다.
지금 나무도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이 야생화까지 하면 우리 어떻게 다 감당하겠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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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우리 이기영 과장이, 어, 대표님, 어, 나무아빠님께 승인을 받고 어떻게 보면 투자를 받았죠.
맞습니다.
네.
투자를 받았습니다.
투자를 받아서 우리 제비님들이, 어, 딴 데 가서 야생화를 사서 맨날 실패하는 모습을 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다.
예.
네, 이제는 우리가 케어를 좀 해드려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으신 거잖아요. 맞죠?
예. 그거에 플러스 여기 오면은 다 구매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아, 논스톱 쇼핑이죠.
논스톱 쇼핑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야생화를 못 사고 다른 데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야생화까지 도입을 하는데 그 야생화들의 라인업이 미쳤습니다.
정말 야생화가 빨주노초 파남보가 정말 다 나오는 그런 식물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야생화 살짝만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라인업을?
정말 대박이네요.
미쳤습니다. 이 중에서는 저희가 라이센스를 가지고 올 품목도 있고요.
아, 라이센스.
네, 실제로 제가 이 작년에 유럽 출장을 한 세 번 정도 가면서 야생화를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파고 어떤 게 한국에 없고 이거를 도입하면 좋은지 고객들이 뭘 원하는지 그리고 그게 합리적인 가격인지도 제가 다 따졌습니다.
네. 아.
국내 어딜 가도 이거보다 안 좋은 품종이 저희보다 비싸게 팔 겁니다. 그 정도로 확 낮춘 단가에서 저희가 좋은 공-, 물건을 공급하기 때문에 아마도 어, 죄송합니다.
아.
야생화 시장이 한번 흔들리지 않을까.
아, 제 시간을 힘들겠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큰 포부를 지금 말씀하셨는데 선진 농업으로 뻗어 나가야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그만큼 시장이 커져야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수익이 더 발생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야생화에 대해서, 어, 조금 오해하신 부분이 있을까 봐 정확히 말씀드리지만은 야생화의 출고 시기는 거의 저희 봄장사 자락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나무 시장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야생화가 출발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아마도 야생화의 최초 출고 시기는 빠르면은 사월이고요. 어, 늦어도 오월부터는 제대로 시작하니까요.
아, 네.
그때부터 여러분들 심으시면 되고 개화는 거의 칠, 팔, 구 이쯤에 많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즐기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르네요, 시기가. 이거 뭐 빌드업을 하시는 것 같은데 무슨 빌드업을 하신 건가요, 지금?
맞습니다. 이 모든 길을 끌어올려서 조경사업부까지 시작을 합니다.
네.
저희가 사실 조경을 하고 있었죠.
그 하고 있었죠. 어떻게 보면 하고 있었는데 일손이 딸리는 나머지 많이 못 해드렸습니다.
네. 조경사업부가 출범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경을 하시는 거에 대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잖아요.
네.
특히나 초보자분들이 아, 우리 카페 좀 이쁘게 만들고 싶은데 근데 식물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어떻게 꾸미면 베스트인지 몰라서 그리고 그 가격이 합당한지 몰라서 다 고민이잖아요.
음.
제이비가든센터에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컨설팅을 진행을 해드립니다. 컨설팅 안에 일단은 가격적인 면도 있겠지만은 설계를 좀 해드릴까 싶습니다.
네. 아, 설계.
네.
그럼 설계를 지금 하실 수 있는 인력들이 지금 준비가 돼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어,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요.
아.
이제 제가 혼자 하던 것들을 이제 조금 더 전문적이게 더 많이, 어, 디벨롭 하고 있거든요.
아.
보통 조경업계의 문제점이 하나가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너무 어려운 도면을 보여주세요. 그럼 도면 가지고 알겠어요?
맞아요. 네. 모르죠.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쓰리디화를 시켜서 예, 포토샵으로 하든 쓰리디화를 시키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해가지고 이거를 조금 더 좋은 가격에, 합리적인 가격에, 그리고 정확하게 설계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쓰리디화. 음. 그 모든 것을 한 번에 말씀하신 대로 정말 노, 논스톱이네요. 논스톱.
논스톱입니다.
논스톱으로 시작부터 끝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보통 이제 조경 설계를 하다 보면은, 어, 조경 설계에 대한 전문가 분들이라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그 식물을 만져보고, 어, 그렇게 본, 본 것과 어떻게 생장하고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는 경우도 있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신상들이 많다 보니까 옛것에 치우쳐져 가지고 아직도 옛날 조경을 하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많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품종들로 했을 때는 가장 이, 이 식물에 대한 이해도가 가장 높은 게 제이비가든센터입니다. 그래서 제이비가든센터가 그런 지식을 바탕으로 설계까지 참여를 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 얼마나 좋겠습니까?
음. 정원이라는 것은 백 퍼센트 중에 구십 퍼센트를 완-, 완성을 시켜놓고 십 퍼센트를 계속 바꿔나가는 게 조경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조경은 거의 보통 어떻게 하냐, 백 퍼센트를 만들어 놓고 한 일 년 지나면 칠십 퍼센트를 뽑아냅니다.
네.
예, 그 다음에 다시 심고 또 뽑아내고 이거 반복을 하거든요. 왜냐? 식물에 대한 이해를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그런 점들까지 다 보완이 돼 있는 그런 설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사실 농부기 때문이죠.
맞습니다.
땅을 어떻게 해놔야 식물을 잘 기르는지 알거든요. 근데 보통 잘 심어 놓으신 분들도 많지만은 땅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배수 문제나 이런 것들이 크죠.
맞습니다.
네.
그런 것까지 같이 컨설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정원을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 크거나 작거나 그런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컨설팅을 받으면은 아주 괜찮은, 어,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네 가지 소식은 다 말씀을 해주셨고, 진짜 좋은 소식 하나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교육을 활발하게 했었는데 또 작년에는 또 바쁘고 또 뭔가 일이 또 있고 하다 보니까 못했었습니다.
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처음으로 교육이 또 나왔는데요. 무료입니다.
무료라고요?
무료. 만 원을 일단 먼저 받고요. 책임 비용으로요.
예.
네, 노쇼.
아, 보, 보증금이죠?
네, 보증금.
보증금.
네, 노쇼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또 다른 분들이 올 수 있는 자리를 뺏는 거기 때문에, 예, 우리가 이번에 교육을 진행하면서 만 원 보증금을 받고요.
맞습니다.
무료 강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사람들이 이런 의심을 하겠죠. 무료? 그럼 싼 거잖아. 싼 거면 질이 낮지 않을까 생각을 하지만 라인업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좀 별 낫지 않을까요? 아, 미쳤습니다.
자,
사실 이 라인업이 저희가 JB가든센터 김정범 대표님뿐만 아니라 정원에 관련한 다양한 소스 그리고 소재들이 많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에이아이적인 부분도 들어가고요. 어떻게 판매를 하는지, 그리고 뭐 수목에 대한 이해, 뭐 그리고 스마트 시스템, 그리고 땅을 고르는 법, 뭐 이런 것까지 정말로 강사분들이 다양합니다.
아,
그래서 각자의 경험과 노하우를 그대로 돌려드리는데 무료고요.
아,
그 보증금 일만 원 다시 돌려드리는데 옆에 작은 부스를 하나 마련해 둘 겁니다. 불우이웃 돕기 성금을 할 겁니다.
아,
그래서 만약에 그 만 원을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가져가시면 되고, 교육 무료로 들었으니까 도네이션 한번 해보자.
네, 도네이션.
되잖아요.
네, 그래서 세종에서 열리게 되는 교육 사백 명까지 저희가 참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번에, 어, 강연진 라인업이 대박이기 때문에 꼭 한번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은 제이비알 센터로 하는 게 아니고 이 번호로 야, 연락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아마 자리가 거의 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연락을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이 가고, 아, 이천이십오 년이 새로 왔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 새해 복 정말로 많이 받으시고요. 어, 제이비가든센터도 경기가 안 좋은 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 정원의 빛깔이 떨어지지 않도록 저희가 더 힘내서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때까지 해피트리 이기영 과장이었습니다.
남의 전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